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자유세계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는 이 자리에서 대한민국의 정의와 자유를 지키기 위한 중대한 호소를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는 지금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위기의 순간에 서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구속된 이 현실은 단순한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국가의 법치주의와 권력의 균형, 그리고 국민의 뜻이 무시되고 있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재임 기간 동안 국가 안보를 강화하고 부패 척결에 앞장섰으며 국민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 헌신해 왔습니다. 그가 내린 결정과 정책들은 때로는 논란을 불러일으켰지만 그 모든 과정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그런 그가 지금 정치적 보복의 희생양이 되어 구속되어 있다는 사실은 우리 모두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우리는 정의로운 나라에 살고 있는가? 권력은 국민을 위한 도구인가? 아니면 특정 세력의 무기인가? 권력은 국민을 위한 도구인가? 아니면 특정 세력의 무기인가? 우리는 묻고 싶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이 과연 법적 정당성을 갖추고 있는가? 아니면 정치적 계산에 따른 결과인가? 우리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은 단지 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한 것이며 국민의 목소리를 되찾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우리는 정의를 요구합니다. 우리는 자유를 되찾고자 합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행동할 때입니다. 정의를 외치고 자유를 지키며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을 위해 함께 나아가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석방하라. 윤석열 대통령 석방하라. 윤석열 대통령 석방하라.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